안녕하세요. 오늘은 얼굴 없이 이렇게 화면으로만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제가 쉬는 동안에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차트를 볼 때 제 얼굴 때문에 거래량이 안 보이더라고요. 얼마나 답답하셨어요. 얼마나 꼴보기 싫었을까. 저도 보는데 걸리적거리더라고요. 치우고 싶고. 그래서 과감히 얼굴을 치우고 자료에 더 신경을 써서 공부하는 데 집중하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장하고 꾸미고 그럴 시간에 조금이라도 더 빨리 업로드를 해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좀 더 편집이라든지 업로드하는 데 적응이 되고 속도가 빨라진다면 그때 또 새로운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당분간은 공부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시작할게요. 전문가들의 view and pick입니다. 오늘 식음료 업종들이 강세였죠. 특히 육개주, 사료주, 밀가루. 아침에만 해도 엔터주를 굉장히 좋게 바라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육개주들이 상승하면서 <laughs> 엔터주 폭망. 엔터주 팔아서 닭고기 사러 갔나 봐요. 알 수가 없어. 정말 힌트도 없고 예상할 수도 없고 어디서 툭툭 튀어나오는데, 우리 차례는 언제 나올까요? 언젠가는 내 차례도 오지 않을까 싶어요. 준비하고 있자고요. 코스모 신소재, 양극재 가격 상승에 따른 단기 수혜가 전망된다. 중국 합작사 증자 참여에 2차 전지 소재 증설에 따른 증설 효과가 기대되고 있고요. MLCC용 이형 필름 수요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양극재 업체로 에코프로비엠이나 L&F에 비해서 가격 상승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두 종목에 비해서는 조금 탄력성이 떨어져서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오늘 좀 움직여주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조정기간이 상당히 길었죠. 이제 반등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L&F에 비해서 흐름은 좀 좋았습니다. 칩스앤미디어, 국내 유일 세계 3위의 반도체 비디오 IP 업체고요. 하드웨어 IP 기반 고해상도 영상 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150개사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요. 애플이 사우디의 전장형 반도체 공장을 11조 원 투자를 검토한다고 그런 뉴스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 거기에 따른 수혜도 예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좀 반등이 있었어요. 그래도 주가 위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볼까요? 오늘 반등이 있었지만 자리는 여전히 좋아 보입니다. 제이씨케미칼, 바이오디젤 생산 기업이고요. 숨겨진 유전 관련주라고 해요. 유가 상승에 따른 바이오디젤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 바이오디젤 의무 첨가 비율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실적이 호전될 전망이고 영업이익률도 10% 이상 증가될 예상이라고 해요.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긴 한데 내용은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인 바이오디젤 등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라고 합니다. 에코프로, 연초 2단 악재 주가 하락은 이미 반영이 되었고요. 에코프로비엠의 성장성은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요즘 주가 흐름 괜찮았죠. 자회사 2차전지 소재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고 자회사 기업가치 반영 시 주가는 재평가될 것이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HN 둘 다 성장성이 있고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 회복될 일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에코프로는 아직 회복을 많이 못했어요. 이때 저점 찍고 회복하는 듯 하다가 횡보하고 좀 회복하는 듯 했는데 다시 또 내려왔습니다. 오늘 육개주 잘 갔는데 그 중에 한 종목 선정해 주셨습니다. 정다운이고요. 신선육, 가공육 판매 업체고 오리 가격 상승으로 호실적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야외 활동 증가로 소비 확대가 예상되고 있고요. 오늘 여기까지 쭉 올라왔다가 많이 반납을 하긴 했어요. 오늘 3,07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육개주들 처음 슈팅을 한 거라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연속성이 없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삼성전자 신저가 찍고 반등. 과연 반등일까요? 정말 반등이었으면 좋겠는데. 서버향 디램 증가, 차세대 AI 반도체 성장, 중저가폰 갤럭시 A13의 엑시노스 탑재가 주목이 된다. 매크로 변수, 공매도 등이 일회성 악재로 판단되고 있고요. 반도체 부문이 하반기 실적 성장을 견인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최적의 저가 매수 시점이라고 해요. 어떻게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을까요? 진짜 이게 정말 신저가였으면 좋겠네요. 더 이상의 신저가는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의류 화장품 유통 플랫폼 수혜주고요. 수입 브랜드 판매 호조로 인한 1분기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액면 분할 이후에 유통 물량이 증가하고 있고 외인 수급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꾸준히 잘 회복하고 있네요. 현대백화점 실적 우려에 대한 주가는 선반영되었다. 봄 세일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면세 실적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고 하반기 해외 소비 전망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도 조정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요. 아직 제대로 반등을 주지 못하고 있어요. 하반기에 면세점도 좋게 보고 하니까 이럴 때 관심 가져도 괜찮을 것 같죠? 테스나, 삼성전자향 파운드리 투자로 수주가 증가하고 있고요. 1분기 매출 42%, 영업이익이 80% 증가할 전망이라고 해요. 삼성 CIS 증설, 테스트 외주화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산 인수 관련 불확실성이 소멸되었고 두산 인수로 인해서 든든한 자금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테스나 엄청 좋았죠. 테스나 오늘 9%, 9.04% 오르고 마감을 했네요. 코스메카 코리아 국내 최초 3중 기능성 비비크림을 개발했다고 하고요. TS 트릴리온 탈모 관련 제품 OEM 위탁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OEM, ODM 전문 기업이고요. 기초 및 색조 화장품 등 주요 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오늘 화장품주들이 전반적으로 좋았죠. 역시 코스메카 코리아도 4.59%로 마감을 했네요. VC 거리 측정기 국내 1위고요.
골프 선수들이 필드에서 홀의 위치를 측정할 때 쓰는 기기라고 해요. VSE 스크린 골프 시뮬레이터 시장에도 진출했고요. LG U+와 초정밀 위치 정보 서비스를 협약했다고 합니다. 처음 들어보는 기업이긴 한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쵸? 상장하고 계속 하락을 했네요. 하락하고 이제 반등하고 조금 조정받다가 다시 틀까 말까 하고 있는 위치 같은데 좀 생소한 기업이라서 한번 볼게요. 골프 혁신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토탈 골프 IT 기업. 주요 제품으로는 필드에서 골프를 즐기는 골퍼들에게 홀과 코스에 대한 거리 정보, 그린 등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거리 측정기 제품. 세계 최초의 음성형 GPS 거리 측정기를 시작으로 시계형, 레이저형 등 골퍼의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연습장치인 론치 모니터 제품, 골프의 스윙 자세와 구질을 분석해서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골프 시뮬레이터 등이 있음. 국내 시장 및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유럽 등지에서 판매를 진행. 오, 내용 괜찮은데요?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은 확 와닿겠어요. 목표가 상향 리포트입니다. 대한항공, 빅 서프라이즈가 이어질 것. 22년 1분기 실적 높아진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깜짝 실적 전망. 그런데 항간에서는 피크 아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1분기 실적은 누구나 좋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피크 아웃이 아닐까 그런 우려가 섞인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해성DS. 이제는 시가총액 2조 원도 가시권이다. 1분기 프리뷰, 수익성 서프라이즈 시연, 22년 2분기 실적 흐름도 점검하자. 목표가 11만 4천 원. 해성DS 오늘도 초반에 엄청 좋았어요. 마감하면서 조금 하락하기는 했지만 아직도 주가 흐름은 좋습니다. 해성DS 한 곳에서 더 나왔습니다. KF투자증권에서 달라진 이익 레벨, 달라질 주가 레벨. 22년 1분기 수요를 너무 얕보았다. 실적 호조세는 향후에도 지속될 전망. 목표가 11만 8천 원. 해성DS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세아제강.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다. 북미 리그 카운트 증가로 인한 유정용 강관 매출 호조. 3월부터 내수 강관 수요도 반등. 목표가 19만 원. BGF리테일. BGF리테일 오늘도 괜찮았습니다. 편의점에서 이제 취식도 가능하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기대치를 상회하는 호실적 전망. 2분기 매출 8%, 영업이익 18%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고마진 상품권 매출에 대한 회복세를 기대하고 있고요.
자가진단 키트 판매 호조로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11% 상회할 전망이라고 해요. 목표가 21만 5천원. 제이시스 메디칼, MDR 후기, 준비된 큰 그림, 사이노시아향 포텐자 매출 확대로 매출액 및 영업이익 시장 추정치 소폭 상회할 전망이고요. ODM 기반 글로벌 매출 확대가 본격화되는 시점이라고 합니다. 목표가 12,000원. S-Oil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고요. 1분기 preview 컨센서스 상회할 전망이고요. view 마진 강세 장기화 전망이라고 합니다. 목표가 13만 7천원. 이건 차트 확인해 봐야죠. S-오일 그래도 꾸준히 계속 상승을 했어요. 거의 전고점 가까이 왔는데요. 전고점 거의 다 왔어요. 대웅제약 펙수프라잔 출시 전에도 양호한 실적이 예상되고 1분기 컨센서스 상회할 전망이다. 나보타와 펙수프라잔 수익성 쌍두마차라고 합니다. 목표가 22만원. 한미약품도 계속 좋았습니다. 양호한 실적 예상. 올해는 글로벌 상용화 목표. 1분기 컨센서스 상회할 전망이고요. 올해 글로벌 상용화가 예상되고 매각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해요. 목표가 36만원. 클래시스 신제품에 거는 기대. 1분기 preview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상반기는 신제품 효과에 reopening까지 더해질 전망이라고 해요. 목표가 27,000원. 현대오토에버 실적 개선세에 모빌리티 성장성이 더해진다. 1분기 실적 개선주는 바로 나야 나. 올해 1분기 매출 증가하면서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고 해요. 목표가 16만 4천원. KB금융 주도주 지위가 계속될 전망이고요. 공격적인 주주환원 정책 시행의 원년, 목표가 7만 5천원. 우리금융지주 모멘텀의 현실화 여부가 중요하고 업종 내 가장 가파른 주가 상승 시현, 목표가 19,000원. LX세미콘이랑 덕산네오룩스는 어떤 무슨 기획 특집이 있었나 봐요. 내용은 잘 모르겠고요. 신중한 모멘텀 플레이. LX세미콘 목표주가 19만 5천원, 상향 투자의견 매수 유지. 덕산네오룩스 목표주가 56,000원, 상향 투자의견 매수 유지 주셨습니다. LIG넥스원 지금 주가에서도 편안한 방산주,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1분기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매출 성장에 따른 이익 개선 효과가 생각보다 크고 해외 수출 매출 비중 정상화 속도도 예상보다 빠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해요. 지난해 수주 잔고는 8조 원을 상회하며 역사적 최고 수준을 갱신. 올해에는 더 큰 폭의 수주 잔고 증가가 예상.
이미 상반기 수주만으로도 올해 수주 잔고 증가는 확정적이다. 목표가 92,000원. 궁금해지는데요. LIG넥스원. 조정받고 잘 올라가고 있네요. 주봉으로 보면 우상향 예쁘게 하고 있고, 월봉으로 보면 그래도 아직 올라갈 자리는 있어 보이고. 삼성 엔지니어링. 높아진 수주잔고 신뢰성이 긍정적이다. FEED 후 EPC 전략으로 높아진 신규 수주 가시성. 2022년 주요 관전 포인트는 수익성, valuation 재평가의 계기. 목표가 31,000원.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포트도 많고 상향 리포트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실적 일정 잘 확인하셔서 미리 대비해 두셨다가 우리도 두더지 작전에 한번 참여해 보자고요. 내일의 대응 전략입니다. 테마적 장세 흐름은 지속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이 필요하다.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Reopening 실적주에 관심을 가져보자. 아무래도 우리가 공부하는 건 테마적인 성격은 아니니까 실적주에 좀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하자고요. 카메라 안 보고 이렇게 화면만 보고 하니까 조금 어색하긴 한데 왠지 소통이 덜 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좀 답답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예쁜 척 하지 않고 편하게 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은 좋으네요. 그리고 업로드 시간이 확실히 빨라질 것 같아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빨리 편집하러 갈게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